안녕하세요. 송악사회복지관 노래교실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노래강사 정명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할 수업은요, 가수 진성님의 신곡 못난 놈이란 노래를 선곡해봤습니다. 트로트 곡이기도 하지만 우리 가수 진성씨가 직접 가사를 쓴 곡이기도 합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같이 배워볼까요?
자, 우리 진성씨 노래 한번 마디마디 한번 짚어서 한번 여러분께 함께 가보겠습니다. 남속이고, 자, 남속이고 사, 남속이고 요 부분에서 자, 음이 살짝 발음이 내려갔습니다. 남속이고 사는 게 살짝 꺾어서 넘어갑니다. 남속이고 사는 게 그리 그리 좋더냐. 그리에서 조금 끌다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 좋더냐 무엇을, 자, 한번 꺾어봅니다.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. 자, 우리 여러분 트로트에는요 꺾기라는 게 있는데 꺾기는 악보상에는 없어요. 우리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르시면서 어느 부분을 내가 꺾고 싶다 할 때 그 부분을, 이 부분에서 감정을 최절정으로 다할 때 그 부분을 꺾고 가시면 됩니다. 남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, 두 다리 뻗고 잘 잤니, 자식 낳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 나지도 않더냐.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. 숫덩이 같은 인생아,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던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.
네, 여러분, 저희 송악읍 송악사회복지관에서는 매주 화요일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노래교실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항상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. 함께 수업 진행하는데 여러분 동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